으아! 우와!
와!
바로 최종가로 하시면 세 봉에 이만 구천칠백 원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. 열여덟.
와, 잠시만.
와, 장난 아니지. 진짜 장난 아니지. 랜덤 꺼내보겠습니다.
어, 랜덤으로. 어이구! <laughs> 요 속에 가시가 하나도 없다라는 거.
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그렇기 때문에 그냥 요렇게 먹으면 된다라는 거 보여드릴게요.
야,
자, 흰 쌀밥 국룰이죠. 한 입
오,
먹고 고등어를
또 있어요. 으아.
와!
우와. <laughs> 아니 근데 여러분 이게 가능한 게 가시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막 먹을 수 있는 거예요.
아, 적당히 지방이 있어서 그런지 기름기가 잘잘잘 흐릅니다. 많이 아시.
그러니까 <laughs> 좀 왔다 갔다 하지. <laughs> 아니,
<laughs> 이 생선 조림 소스 양념을 그냥 어우 그냥 아낌없이 그냥 쫙쫙 발라주면은, 자, 한쪽은 고갈비, 한쪽은 고등어, 아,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.
이야, 대박이죠?
너무 맛있겠죠?
자, 요렇게 해서
아, 딱 우리 아이들한테 줄 때 아이들 한 입 크기에, 아니면 어른들 먹을 때 어른들 한 입 크기에 딱 기호에 맞게 딱 잘라, 자르셔가지고 와,
요렇게고, 자, 음, 음, 와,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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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마리 더.
와, 자, 요대로 요렇게 그냥 해동로 세척로 그냥 바로 하셔가지고 어, 한 마리 더 요거는 또 반대로 요렇게 올려볼게요.
<laughs> 두 마리 정도는 있어야지. 짜자잔. 네. 네. 오, 좋다, 좋다, 좋다.
자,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 뭐, 어, 한 대여섯 스푼 정도 하면 되는데 간은 기호에 맞게 우리 고객님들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.
네. 네. 와.
아, 후후! 야, 이거죠.
야! 이거다. 오! 아씨! 아, 이 겨울철에 이 갈까?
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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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네. 오!
자, 이거예요.
이거다.
지금 카레의 알싸한 향과 고소한 향이 같이 올라오거든요.
음.
여러분 이거 가셔야 돼요. 요 느낌으로 살짝 요렇게 뿌려주시고.
음? 야, 이렇게 하면 아.
아! 너무 맛있지?
<laughs> 와!
맛있지?
살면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맛입니다. 와! 진짜
음.
좋은 맛들을 일단 다 합쳐놨어요. 일단 저는 마요네즈를 넣어서 음? 좀 느끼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했거든요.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저희가 아까 카레도 넣었잖아요. 느끼함을 싹 잡아줘요. 너무 맛있다.
이렇게 자기야?
어, <laughs> 싹 잡아줘요.
<laughs> 이렇게 싹 잡지? 느끼함을 싹 잡아줘요.
어, 싹 잡아줘요. 어, 진짜 맛있어.
여러분. 고객님 가시제거연구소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에스엔에스 알림받기 설정까지 모두 모두 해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설 연휴 잘 보내세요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여러분 안녕.
안녕.